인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 도착했어요. 이제 수속을 밟고 오늘, 오늘은 완전 일정이 아침부터 거의 밤 늦, 밤까지, 자정 넘어서까지 하루 종일 그냥 가는 것에만 시간을 소요해야 할 일정입니다.
다 드렸고요. 탑승구 백이십삼 번이고 열차 타고 넘어가셔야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가 지금 경유기 때문에 이제 일 번 티켓 상해까지 가는 거, 푸동항공까지 가는 티켓이고, 그 다음에 이 번 티켓은 푸동공항에서 발리 응우라이 공항까지 가는 티켓이에요. 라운지, 허브 라운지 왔습니다. 지금 나 지금 술부터 보고 있어. <laughs> 술이 있고 와인잔도 있네. 아, 와인도 있어. 커피랑 음, 붕어빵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우리가 <laughs> 음, 네, 단호박죽.
어, 배고프다.
음. 또 잠바 주스 커피인데 토스뱅크 이용하는 분들은 이 커피가 한 명당 한 잔씩 무료로 마실 수가 있어요. 근데 커피가 맛이 되게 좋네. 어, 토스 체크카드 이용하시는 분들 꼭 이용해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동방항공 입구로 들어갑니다. <laughs> 처음 타보는 거라서 설레임, 걱정 반. <laughs> 우와.
好，欢迎登机。你好，欢迎登机。
음, 비행기 안에 탔습니다. 우리 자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보면 우리 뒤쪽에는 아무도 없는 자리거든요. 어, 상당히 생각보다 되게 공간도 넓고 좋은 것 같아.
원래 비행 비행하면서 좋은 자리에 앉았을 때 기분 좋은 거야 원래.
어, 아, 맞아.
Thank you. 스카이 허브에서 밥 먹은 지 두 시간 만에 어, 오늘 라운지에서 실컷 먹었는데 아, 상하이로 지금 거의 반 정도 온 상황이네. 드디어 우리 상하이 푸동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뭐 스티커 같은 걸 준다고 하는데 우리는 못 받았거든요. 또 뭐 일단은 티켓은 있으니까 가서 한번 물어보고. 상하이 Airline. 지금 저기가 transfer라고 되어 있고 왼쪽이 왼쪽이 여권이 그 지난번 일본 여행 갔을 때도 이 그 자동화 그거 찍는 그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되는데 저는 여권이 안 돼가지고 이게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또 물품 검사하는 데에서도 물은 다 뺏겼어요. <laughs> 물은 다 뺏기고. 근데 나 그거 있다? 오렌지 주스는 안 뺏겼다? <laughs> 생각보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아가지고 좀 놀랬어.
중국이 인기가 없네? 아니 나는 상하이 상하이에서 막 축제 분위기인 줄 알았네.
<laughs> 여기 오면 막 도착하면 다들 막 트위스트 치고 있을 줄 알았어.
아니 우리가 항상 관광지만 오!
<laughs> 오, 오, 되게 잘 돼 있다.
야 중국 대박이다. English please.
Okay, okay, we have uh, meat rice and uh, chicken noodle. Which one would you like?
아, 치킨
Yes, okay. 喝点什么饮料？
야, Coke
Something to drink? Coke, Coke, yeah.
and juice.
And uh, orange juice.
What? What? Oh yeah, I want.
Okay, please. Thank you. You're welcome.
짠. 이게 잘 미끄러지네. 오, 괜찮은데? 이런 거 재밌어. 비행기 가는 거 귀엽다. 저렇게 길이 있어. 비행기가 그냥 막 나는 게 아니라. 현재 시간 열두 시 반, 현지, 현지 시간 열두 시 반이지. 어, 한국 시간 한 시 반 경에 도착했어요. 브이오에이라고 써있다.
아, 그 payment 내는 걸로 가는 거야.
아니지.
걸로 가야 돼. 우리 내야 되, 내는 게 아니고 우리 그냥 가는 거야.
아, 우리는 냈으니까. 어, 어, 여기 초록색 게이트 쪽.
이 여권이 오래돼서 그런지 이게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좀 뭔가 자동으로 하면 바로 그냥 비자 한 거랑 다 해서 그냥 쓱 나올 수 있는데 여권 인식이 안 돼서 좀 줄 서가지고 사람 만나가지고 아, 나 진짜 이거 한, 한 그래서 한 삼십 분 걸렸나 봐. 지금 우리 이제 환전하려고.
Yeah.
Times fifty, seven hundred. 딱 나오자마자 되게 간결하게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는 구조네요. 십 분 정도 건, 걸으니까. <laughs> 아, 오늘 새벽 비행기로 비행기 공항에 도착했는데 그래서 일부러 숙소를 그 공항에서 걸어서 십 분 남짓한 거리에 숙소를 잡았거든요. 근데 공항에서 이렇게 숙소까지 걸어가는 그 보행길, 보행자의 길이 썩 좋진 않아요. 제발 방이 멀쩡했으면 좋겠네.
손 냄새 좀 나는데?
<laughs> 어우, 습하다.
음.
에어컨을 틀어놔야 될 것 같아. 어, 곰팡이스, 곰팡이스가 있고.
Excuse me. Do you have no another room?
너무,
No?
어, 이 곰팡이 있어요.
Uh, no window.
음.
Yes, no, uh, after.
네.
Yeah, yeah.
Window. I need window.
Yeah. Yes, please. <laughs>
<laughs>
Thanks. 창문이 있으면 더 할 거야.
어, 맞아. 창문 있는 방이면 괜찮아요.
어, 왜?
Yeah. Okay.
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laughs> Sorry.
아, <laughs> Thanks.
Thanks.
I'm sorry.
어,
Sorry.
Water? No?
Water.
Water, water.
Oh, I'm sorry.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Sure. 가야겠다.
어, 어.
I'm sorry.
아, 여기 창문이 있으니까 창문을 이렇게 해야겠구나.
Ah, sorry.
아, 제 천장에 곰팡이 들어가 있고 냄새가 여기는 진짜
없으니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얘도 본인도 알고 있는 거 같네. 미안하다.
역대 숙소, 동남아시아 숙소 중에 최악입니다.
실패다, 실패.
최악. 그런 경우도 많아. 어, 그냥 대표로 한 사람 일본에서도 그렇게 숙소 해봤어.